쇼미남이 가져왔다. 소형 선풍기로 만드는 극강의 쿨링 시스템. 우와, 너도 여름 더위 때문에 힘들지? 그렇다면 내가 진짜 대박인 제품 하나 소개해줄게. 바로 여름 아이디어 선풍기 얼음바람 생성기야. 이거 정말 신기한데 그냥 일반 선풍기에 딱 설치하면 시원한 얼음바람이 나와. 얼마나 시원한지 상상도 못할걸. 더운 여름철에 이거 하나면 완전 게임 체인저야. 사용자들 후기를 보면 다들 설치도 간단하고 효과가 엄청나다면서 만족하더라고. 진짜 더위를 날려버릴 혁신적인 방법이라니까 너도 꼭 한번 써봐. 너의 시원한 여름을 위해 강력 추천할게. 놓치지 말고 지금 당장 구매해봐. 여름에 시원한 바람이 그리운 순간 힘들게 복잡한 제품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GB하이텍 얼음바람 제조기 전용 용기 세트 사피 및 케이스를 소개할게. 이거 진짜 좋아. 용기에 고리가 달려있어서 어디든지 척척 걸 수 있고 튼튼한 고무밴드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여름 더위 걱정 끝! 친구들이 써보고선 이거 진짜 편리하다며 엄청 좋아했어. 특히 휴대성이 짱이라는데 이거 없으면 어떻게 여름을 보냈나 싶더라니까. 한번 써보면 너도 빠져들걸. 지금 바로 사서 다가오는 여름 시원하게 보내자.